안녕하시오. 호박요정 크리에이터입니다. <laughs> 일 년 만에 찍네요. 일 년 만에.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 아직 게임할 건 안 정했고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게임을 하면서 훈민정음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. 훈민정음 시작합니다. 여기 설명이 밑에 있습니다. 밑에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무슨 놀이를 할 거냐면은 에... 뭘 하지? 뭘 하지? 뭘 하지? 아, 이거 해야겠다. 보물사냥. <clears throat> 제가 레벨업을 많이 했습니다. 매일매일. 그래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구라고 돼 있고 열여섯 번 환생했습니다. <laughs> 제가 가는 데가 따로 있거든요. 이렇게 사람들이 부글부글한데요. 전 여기 안 갑니다. 이쪽 가요. 저만의 비밀 장소죠. 저만의 비밀 장소. 여기입니다. 여기에 판매를 하면은 스물다섯 배를 줘요. 그래서 이쪽에 저는 매일 해요. 여기에서 더 좋은 게 많이 나오고 더 재밌게 할 수 있으니까요. 땅을 파자, 땅을 파자, 땅.
호잇. 땅을 파자, 땅을 파자, 땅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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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자, 땅을 땅을. <clears throat> 배낭이 빨리 차서 삼만 원이 모였습니다. 쟤는 무엇을 살까? 비싼 거 사, 비싼 거! 뭐 배낭은 뭐 싼 거 사면 되지 뭐. 어, 먹고 더블로 가. 뭐 배낭이 적지만. 아! 더블로 했네요. 닭밥 먹겠습니다. 아우! 아우! 칠만 원이 모였으니 배낭 상자. 어. 여기에는 저보다 환생을 많이 한 사람이 없네요. 파고, 파고, 어디까지 가나. 일반 상자. 영어 모르니 일단 넘어갑시다. 지루하다. 지루해. 이십팔만 원이 모였으니 바로 사겠습니다. 음. 육에서는 팁 하나 가르쳐 줄게요. 펫을 사시면 안 됩니다. 환생을 많이 하셔야 합니다. 환생이 몇, 환생을 하면은 몇 배 더 돈을 많이 받기 때문에 환생을 하시는 게 더 좋아요. 진공청 청소기 돌린 중 아님 중. 벌써 돈이 많이 벌렸네요. 아, 환생을 하기엔 아직 역부족입니다. 좀 많네요. 돈을 빨리 모으자. 일개미처럼 열심히 하자. 근데 일개미보다 힘이 더 없는데. 돈이 좀 모였으니까 이천육백구십삼만, 어, 아무튼 그 정도 됐으니까 좀 비싼 걸 사겠습니다. 스푼. 배낭은 삼만 오천짜리로. 어, 스푼이 되게 작네요. 근데 이 정도 스푼으로 빨리 파나? 너무 빨리 파는데? 빨리 판다 해도. 어, 또 상자가 벌렸다. 칠칠칠 상자. 칠백칠십칠 번 까, 어, 하면은 하는 좋은 건데요. 이 주사위 상자가 나와서 좋게 합니다. 자, 저는 이제 다시 환생할 수 있거든요. 환생. 환생을 열일곱 번 했다. 처음부터 만 원이 벌리네요. 어, 뭐라지?
배낭부터 먼저 사도록 하겠습니다. 배낭이 뭘 살 수 있을까? 도구는 육천 정도 되는 걸로 이걸 사자. <clears throat> 잭팟 한번 까볼게요. 잭팟이 이 괴짝. 잭팟인지 괴짝인지 모르겠지만 저건 또 뭐지? 저건 또 뭐야? 이건 또 뭐지? 의문의 것이다. 근데 재미는 하나도 없다. 재미가 하나도 없네. 뭐 그래도 내 영상이니까. <clears throat> 아니야! 영상을 더 재밌게 만들어야 돼. 어떻게 하지? 어떻게 하지? 어, 생각하다 보니까 오줌이 마렵네. 다시 하겠습니다. 음, 땅이 좀 있으면 붕괴된다니 신기한 소식이군. 음. 으아, 땅 갇혔어. 땅 못 파나? 으아. 에. 어, 됐다. 땅을 파자, 땅을 파자.
그래, 배낭을 좋은 거 사겠습니다. 근데 돈이 남네. 아, 돈이 더 필요하다. 간다. 짠. 뭐 별로 안 기쁘네. 어, 제가 가장 아끼는 게 왔네요. 너무 이때까지 조용했나? 어. 빨리빨리 땅을 파고 빨리빨리 끝낼까. 자, 이번 땅만 카, 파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. 저것은! 자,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자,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